안녕하세요. 저는 휘문고등학교 1학년 의대를 꿈꾸고 있는 신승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의대를 준비 중이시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 한번 그 책상을 한번 볼까요?
네. 네. 아, 네. 제 책상입니다. 일단 제가 지금 시험 기간이었기 때문에 또 시험 기간 때는 사실 교과서 위주의 공부가 가장 도움이 잘 된다고 생각해서 학원 교재보단 차라리 교과서 책들을 다 꺼내와가지고 그거를 몇 번씩 정독을 한 다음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, 이거는 시험 끝나고부터 풀려고 산 이제 책들이고, 뭐 수원, 그다음에 미적분 이런 책들이 있고, 아, 좀 열심히 했네요.
오, 필지가 빼곡한데요?
이렇게 보면 살짝 좀 너저분해 보이지만 제가 필기를 원래 좀 잘 못해서 저한테는 최선이었는데, 사실 또 학교 선생님들 필기에서 사실 시험들이 나오기 때문에
이번 기말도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?
이번 주말에 좀 오늘 수학을 보고 왔거든요. 근데 한번 수학 수업을 듣다가 거기서 선생님이 막 필기를 막 엄청 해주신 거예요. 필기를 다 받아 적고 시험 보기 10분 전에 이제 친구들한테 야, 이거 무조건 나오니까 내가 필기했으니까 형이 필기했으니까 같이 보고 다 맞추자 해서 애들끼리 다 보고 시험지를 받았는데 그게 10번 문항에 딱 잘해가지고 그 친구 다 맞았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밥 사준다고 저한테.
오,
<laughs> 네.
뭐 얻어먹을 거예요?
전 뭐 빕스 정도는 사주지 않을까요? 수학인데. <laughs>
그럼 승우님만의 내신 공부하는 꿀팁 뭐가 있을까요?
무조건 교과서는 또 학교 필기를 열심히 받아 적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은 다 풀어보고 가는 걸.
어,
이번 내신 때 기말고사만 준비한 건데 거의 전 과목들이 여기 있고, 여기서 한 3번씩은 보는 문제들이거든요. 이렇게 열심히 풀었죠. 열심히 풀었고, 저 수학은 한 번 풀고 제가 살짝 애매한 건 다시 지워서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고, 비슷한 문제들을 계속 풀다 보면 평소엔 내가 생각하지 못할 것 같은데 이 풀이를 떠올리다니 살짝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기 위해서 계속 문제는 좀 풀어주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.
휘문고등학교 내신 따기가 힘들잖아요.
네. 근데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하고 왔었는데 이 정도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한 중간 1학기 중간 볼 때까지는 딱 중학교에서 하던 거대로 하거나 하던 거보다 살짝 조금 해요. 대부분 친구들 제 얘기를 들어보면, 저도 물론 그랬고요. 근데 이게 아닌 거예요.
음,
딱 시험을 보고 깨달은 거죠. 와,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1학기 기말 때까지 중학교에서 한 거보다 조금 이상으로 해요. 그럼 와, 나 진짜 내 능력치보다 훨씬 많이 했다 라고 하죠. 근데 또 이제 딱 시험을 보잖아요. 느낌 와요. 아, 더 해야 되구나.
어,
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.
제가 공부를 할 때 이제 아이패드도 이제 많이 쓰거든요. 제가 또 애플을 사용하는 앱등이기 때문에 아이패드를 또 구비를 했습니다. 배경화면은 제가 학교 영어 시간에 그렸던 활동 작품인데 계속 뭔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해놓고 있습니다.
승우님이랑 뭔가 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옆으로 한번 해보는
아, 그럼, 닮았나요?
<laughs> 귀여운 게 닮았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이제 학교 필기들이 이런 식으로 교과서 찍어서 교과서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도 한번 정리하면서 다시 볼 수 있게 사진으로 옮겨놓고 최대한 정리를 해서 그래도 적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펜.
네, 그리고 이게 제가 좀 요즘 자주 사용하는 건데 학습 플래너입니다. 제가 원래 중학교 때까지는 플래너를 써라 써라 했는데, 아, 그걸 왜 쓰냐, 난 내 머릿속에 다 정리할 수 있다 라는 자만감을 가지고 안 썼었는데, 고등학교 오니까 양이 달라져가지고 아, 이걸 어떻게 하냐, 확실히 쓰니까 뭔가 되게 편한 거예요. 느낌이. 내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사실 제가 따로 떠올릴 필요 없고 깜빡할 일도 없고 기분도 좋아요. <laughs> 사실 이렇게 달력 모양처럼 돼 있는 플래너를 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오늘 뭐 해야 될지 내일 뭐 해야 될지 뭐 스케줄만 적는 스타일이라 몇 시에 뭘 할 거고 막 몇 시간 잡고 이런 건 체크를 하지를 않아요. 왜냐면 그날 한 걸 보면 그 다음 주에도 그날 한 걸 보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간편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.
아니 근데 학습 플래너에 했고 안 했고 OX 표시가 없네요?
네. 무조건 다 하는 편입니다. 내신이 저는 한 번 밀리면 그대로 쭉 밀려버리기 때문에 이걸 안 지키면 그 다음날 이제 포기를 해야 돼요, 내신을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거의 무조건 지키는 편입니다.
PT도 하세요?
PT는 지금은 끝났는데 네, 했었습니다. 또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는 걸 좋아했고 또 운동도 많이 시켜주셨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해가지고 이게 태권도 사품 품증이거든요.
우와.
완전 어렸을 때 제가 13살이었을 거예요.
몇 살 때요? 아,
사품이 청소년이 딸 수 있는 가장 마지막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아,
사품까지는 따놨고 그 다음에 다음 운동으로는 뭐 복싱을 했었는데 복싱도 공인 단증 있어가지고 이건 비교적 최근입니다.
어. 오, 언제예요?
고등학교 1학년 네 6년 했었거든요, 복싱을.
왜 지금이잖아요.
복싱 6년 했는데 기회가 이번 연도에 닿아가지고 이번 연도에 땄습니다.
진짜 오래 했네요. 왜 따고 뿌듯했어요?
네, 확실히 이거보단 사진이 좀 괜찮아서 <laughs> 확실히 뭔가 좀 더 간지가 난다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그리고 살짝 태권도랑 복싱 이렇게 둘 다 있으니까 또 친구들한테 좀, 아, 나 그래도 운동 좀 했다 뭐 이런 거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좋습니다. 지금 두 번째 시험을 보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 듣다 보니 성적이 너무 궁금해졌어요.
네.
말해줄 수 있어요?
사실 모의고사 한국사 빼고는 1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수학은 이번 구모 때 100점 나왔고,
어, 어, 혹시 성적표 있어요?
성적표가 원래 대부분 모의고사는 성적표 받으면 다 버려가지고 수학학원 제출용으로 사진이 있는데 저희는 성적표가 두 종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전국형 모의고사 똑같이 보는데 학교 안에서의 성적표와 전국형 성적표가 따로 있어요. 그래서 학교 안에서의 성적표는 이게 전국형으로 봤을 땐 1등급이 나왔어도 학교에서 애들이 나보다 더 잘했으면 전국형은 1등급인데 막 학교에서는 3등급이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 저도 이제 전국형에서는 1등급을 나왔는데 학교 기준으로 1등급을 안 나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, 어차피 수학학원 제출용이니까 나머지 다 가리고 수학 100점 나온 것만 찍자 하고 보내드려서 지금 다 가려놓고 과학하고 수학밖에 안 나오는데 수학은 이제 100점 나왔습니다. 평균이 77.6인데 100점 나와서 1등입니다. 406명 중에 1등 나왔고 과학도 이제 1, 1 나왔습니다. 1. 이거는 저를 자극시키는 물건으로 이건데 이게 아버지가 옛날에 입으셨던 가운을 방에 부적처럼 제가 놓고 있습니다. 아버지가 의사신데, 정형외과 의사신데 사실 제 꿈도 정형외과 의사예요.
어, 왜 의대를 꿈꾸시는 거예요?
아버지께서 제 진로에도 영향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. 제 기억상 가장 처음에 본 직업이 의사예요.
어,
제 기억상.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개인 병원을 차리셨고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자주 가서 또 하시는 것도 본 적도 있었고 또 아빠 막 후배들 선배들 막 다른 과 병원들도 막 가보고 하면서 의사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고 또 환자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도 보면 느끼는 게 좀 많았습니다. 제가 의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나의 방향성도 사실 아빠를 보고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그러면 지금 의대를 목표 중인 건 아버지도 알고 계시죠?
네, 옛날부터 좋다고 하셨는데 언제든지 제가 다른 걸 하고 싶으면 얘기하라고 하셨어요.
뭐라고 해주셨어요? 아버지가 의사라는 부담감은 없어요?
네, 딱히 <laughs> 저한테 의사가 되라 뭐 이런 영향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그 영향을 제가 받은 것 같아요.
응. 한번 입어봐봐요. 그 부적에.
제가 입다 잘못하면 터질 수도 있는데 <laughs> 아, 좀 작네요.
아, 그래요?
네. 옛날에는 제가 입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살짝 살크업이 돼 있기 때문에 걸치기만으로도 이 느낌, 기운이 잘 느껴집니다. <laughs> 나중에 꼭 실제로 입고 진로도 하고 싶습니다.
승우님에게 이 책상이란 뭐예요?
저에게 제 책상이란 저의 모든 것을 담아있는 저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뭘 좋아하고 제가 뭘 하고 있고 제가 뭘 할 것인지가 다 제 책상 안에 녹아 들어있기 때문에 전 제 자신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앞으로 더 발전해서 또 모의고사도 다 안정권으로 모든 과목을 만들어서 아버지와 같은 의사를 꿈꾸고 있는 만큼 더 열심히 해서 그걸 꼭 이루겠습니다. <laughs>